다음과 같은 자본금 계정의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 이렇겠죠. 그러면서 자본금 T계정을 줬어요. 자본금의 기초금액은 대변이죠. 기말금액은 차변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1번 보시면 기초자본금은 300만 원이다. 아니죠. 기초자본금은 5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기업주가 100만 원의 추가 출자를 했다. 아니죠. 지금 자변에 자본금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추가 출자가 아니라 인출한 게 되죠. 따라서 2번도 잘못했어요. 그 다음에 당기 순손실, 즉 손익이 100만 원 있어요. 즉 자본금이 줄어든 거죠. 결국 이것은 당기 순손실 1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3번이 맞는 표현이죠. 그 다음에 기말 자본금은 얼마입니까? 기초금액에서 차변에 있는 것을 차감하고 기말 금액이 계산되는 거죠. 따라서 기말 자본금은 차기열인 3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근데 500만 원 잘못된 표현이죠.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